요즘 메타버스라는 말이 마치 유행어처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입에 오르내린 지 오래되지 않은 단어이다 보니 그 해석도 제각각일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의 단어와 혼용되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메타버스라는 말은 누가 만들었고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메타버스라는 말을 사용한 사람은 닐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으로서 1992년 스노우 크래시라는 소설에서 이 용어를 처음 사용하였습니다. 국내에도 번역되어 출간되었는데요. 타임지 선정 가장 뛰어난 영문소설 100에 들 정도로 인류의 미래에 대한 통찰력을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 등장하는 가상세계의 이름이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초월이라는 뜻의 그리스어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유니버스가 결합된 신조어로서 가상의 세계에서도 현실과 유사한 실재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대중의 욕구와 증강현실, 가상현실, 그리고 홀로그램 같은 실감형 등의 기술의 진보가 합쳐져 발전한 미래형 융합 공간입니다. 이 소설에서 아바타라는 용어 또한 처음 사용되었는데요. 메타버스라는 가상의 나라로 들어가기 위한 사람들이 빌리는 가상의 신체가 바로 아바타입니다. 이후로 세컨드 라이프를 만든 린든랩의 CEO인 필립 로즈데일은 소설 스노우 크래시를 읽고 내가 꿈꾸는 것을 실제로 만들 수 있었다라고 말했고요. 구글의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은 스노우 크래시를 읽고 세계 최초의 영상지도 서비스인 구글 어스를 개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후로 한동안 주목받지 못하던 메타버스라는 말이 본격적으로 다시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바로 2018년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이 흥행에 성공한 후부터입니다. 저도 당시 극장에서 재미있게 본 영화인데요. SF 소설을 원작으로 한 이 영화에서 오아시스라는 매력적인 가상의 세계가 나오고 그 세계에서는 자신만의 아바타를 꾸미거나 혹은 유명한 사람이나 캐릭터의 모습을 빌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현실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다양한 것들을 현실감 있게 겪을 수 있는 매력적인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바로 지금의 우리가 즐기고 있는 메타버스의 세계와 매우 흡사하게 말이죠. 정리해보면 메타버스를 아바타가 살아가는 디지털 세상이라는 말로 쉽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업계에서는 향후 메타버스 시장이 매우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컨설팅 업체 PwC에 따르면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 규모는 2025년 4,764억 달러, 원화로 약 547조 원, 그리고 2030년에는 1조 7,500억 달러, 원화로 약 2,001조 원에 달할 정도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과 현실이 연결된 메타버스 공간의 확장성은 진정한 온오프라인의 통합을 구현한다는 점에서 기업들은 새로운 메타버스 환경에 뛰어들음으로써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메타버스 기술을 가장 폭넓게 활용하고 있는 3대 산업 분야는 게임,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패션입니다. 이 중 패션 메타버스 시장은 사용자 대부분이 MZ세대로 구성된 게임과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비해 참여자들의 연령대도 넓고 디자인, 시제품, 생산, 구매 전환, 재고, 패션쇼, 피팅, 모델 등 실감형 기술을 적용한 범위가 훨씬 다양하다는 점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메타버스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고 각각 특징은 무엇인지에 대해 유형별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SF라는 미국의 기술연구단체는 메타버스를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였습니다. 먼저 메타버스의 성격을 가상의 세계에 기반한 것인가 현실에 기반한 것인가에 따라 구분하고, 다시 내부적인 것인지 외부적인 것인지로 나눔에 따라 증강세계, lifelogging, 거울세계, 가상세계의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현실 유형 첫 번째는 증강세계입니다. 보통 Augmented Reality, AR이라고 불리우는 증강현실은 현실의 형상 위에 추가로 가상의 정보가 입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강현실 유형의 메타버스가 구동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존하는 물건이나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증강현실 자체만으로는 작동하지 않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포켓몬고 같은 게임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현실 세계의 가상의 정보가 더 씌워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lifelogging입니다. Lifelogging이란 취미, 관심사 등의 개인 생활 전반을 SNS나 스마트워치 같은 도구에 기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친숙한 여러 가지 소셜 미디어들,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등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정보들이 디지털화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사람들이 lifelogging 세계에 올리는 것들은 일상 전반에 꾸밈없는 모습이 아닙니다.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순간은 빼고 피드백 받고 싶어하는 일정한 순간만을 사람들에게 공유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사회적인 자아를 내가 원하는 대로 꾸며낼 수 있는 세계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거울 세계입니다. 여기서 거울 세계란 가상의 공간에 실제 세계의 모습이나 정보, 구조들을 복사하듯이 만들어낸 세계를 의미합니다. 증강현실이 현실 세계에 있는 물체나 사람 위에 판타지적인 요소나 새로운 정보를 덧씌우는 방식을 사용하는 데 반해서 거울 세계는 복사한 정보에 효율성과 확장성을 더해서 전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간편하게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거울 세계에서는 판타지적인 요소보다 현실 세계의 정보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예를 들어 구글 맵이나 지하철 버스 노선을 보여주는 앱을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상세계로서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전혀 다른 신세계를 구축하는 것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가상현실만을 가상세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사실 가상세계의 범위는 그것보다 훨씬 광활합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온라인 게임 역시 가상세계입니다. 가상세계는 크게 게임 형태와 비게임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게임의 특성을 가진 가상세계는 일정한 규칙을 바탕으로 승자를 가리거나 나름의 목표를 추구합니다. 반면 비게임 형태의 가상세계는 커뮤니티 성격이 강합니다. 특별한 목표나 경쟁 없이도 서로 대화하고 경험을 공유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비게임 형태의 대표적인 예로 로블록스와 네이버의 제페토를 들 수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의 네 가지 유형 구분은 향후 본격적인 메타버스 시대가 되면 융복합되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메타버스를 구분하는 또 다른 기준도 있는데요. 미국의 라이브 게임사 비머블의 최고 경영자인 존 레도프는 메타버스를 인프라, human interface, 분산화, 공간 컴퓨팅, 창작자 세계, 발견, 경험의 7개 계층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존 레도프가 구분한 7가지 계층은 활용기술과 공간, 데이터, 마케팅, 사용자 반응, 세부 시장 등이 반영된 결과로서 기존의 4가지 분류가 공간 개념으로만 기준을 삼아 구분한 것에 비해 보다 복합적이고 정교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런 메타버스 세계에 열광하는 걸까요? 아마도 하나의 이유는 바로 현실에서 충족하기 힘든 욕구를 해결하고자 가상현실을 활용하는 것이 유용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재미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위에서 네 가지 메타버스 유형 중 유독 가상세계 유형에 사람들이 더 열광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는 사람의 시각적 감각 때문입니다. 사람은 정보의 80%를 시각에서 얻습니다. 그런데 메타버스, 그 중에서도 가상세계의 유형은 이러한 사람들의 시각적 만족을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메타버스의 특성을 잘 설명하는 용어가 있는데 바로 SPICE입니다. SPICE의 S는 연속성, seamlessness, P는 실재감, presence, I는 상호운용성, interoperability, C는 동시성, concurrence, E는 경제 흐름, economy flow에서 따온 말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연속성은 우리가 언제든지 현실 세계에서 가상 세계로 이동할 수 있고 쉽고도 자연스럽게 현실의 세계와 가상의 세계가 연결될 수 있다는 특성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은 우리 존재가 어딘가에서는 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특성은 실재감입니다. 메타버스에서 아바타를 통해 느끼는 실재감은 매우 중요합니다. 메타버스를 구축하는 기술적인 부분은 이런 실재감을 끌어올리는 것과 연관이 깊습니다. 마치 실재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잘 짜여진 이야기를 영어로 내러티브라고 하는데, 메타버스의 내러티브는 지금까지 영화나 드라마처럼 이야기가 단방향으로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양방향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상호 운영성은 현실 세계와 메타버스의 데이터, 즉 정보가 서로 연동되는 것을 말합니다. 메타버스를 통해 얻는 정보와 경험이 단순히 가상세계 안에서만 적용 가능한 지식이 아니고 현실 세계와 연동해서 상호 보완관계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상호 운영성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lifelogging 데이터가 활성화되어야 됩니다.
네 번째, 동시성은 여러 명의 사용자가 하나의 메타버스 세계에서 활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과 같은 세계에서 같은 시간에 서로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제 흐름인데요. 메타버스는 현실과 가상에 함께 존재하는 디지털 세상인 만큼 당연히 현실과 마찬가지로 돈이 필요하고 경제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징들을 바탕으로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메타버스를 활용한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메타버스 세계에선 이용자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하고 그 안에서 하나의 사회를 만들 수 있는 컨텐츠 기업만이 새로운 컨텐츠 방정식을 세울 수 있을 겁니다. 메타버스 세계 안에서 그저 버튼 하나만 누르면 회의 장소에 도착하고 또 버튼 하나만 누르면 고객과 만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즉, 기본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데 드는 비용은 줄어들고 마케팅의 효과는 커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요소는 모두 기업의 비즈니스 효율성 증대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메타버스가 왜 요즘 기업들 사이에서 마케팅의 이슈가 되는지와 그 고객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산업 전반에 걸쳐 메타버스가 메가트렌드가 되면서 가장 활발하게 메타버스 마케팅을 펼치는 업종은 아마도 백화점, 편의점 같은 유통업계가 아닐까 합니다. 국내에서 제일 먼저 포문을 연 것은 현대백화점입니다. 네이버 제페토에서 더 현대적인 생일 선물이라는 이벤트를 열기도 했고, 메타버스 세계에는 현대백화점의 면세점 모델인 정혜인과 윤아가 3D 아바타로 구현되었습니다. 고객은 이러한 아바타들의 도움을 받아 메타버스 세계를 체험하고 경품 추첨 행사에 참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자 롯데백화점도 인생 시뮬레이션 비디오 게임 업체 일렉트로닉 아츠의 심즈와 손잡고 심즈4라는 비디오 게임 속에 가상 공간인 롯데백화점 동탄점을 구현했습니다. 이외에도 롯데홈쇼핑은 메타버스 전담팀을 신설하고 메타버스 쇼핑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왜 이처럼 앞다투어 메타버스를 먼저 적용하고 고객들에게 선보이려는 걸까요? 여기에는 나름대로 유통업계의 고민과 전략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는 특히 1990년대 중반 이후 출생한 Z세대를 주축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비디오 게임 등을 접했고 그 속에서 가상세계 캐릭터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다중적 자아 욕구가 강해 메타버스에 대한 거부감이 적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현실과 가상세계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아바타를 꾸미는 패션 아이템뿐만 아니라 가상에서 먹고 사는 모든 분야가 상품의 잠재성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생활용품과 간편식품을 취급하는 편의점 업계입니다. 편의점 업계에서도 메타버스 플랫폼과 손잡고 다양한 콜라보 상품들을 재빠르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편의점 업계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BGF 리테일의 CU는 네이버 제페토의 여러 개의 메타버스 매장들을 출시하였습니다. 메타버스 속의 CU 편의점들에는 바나나 우유 등 실제와 유사한 상품들이 진열돼 있고 자동결제 사운드가 삽입돼서 구매할 때 색다른 재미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고객들은 자신의 아바타를 활용하여 실생활과 꼭 같은 편의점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를 통해 대리만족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특징은 현실과 닮은 또 하나의 세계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가상이라고 해서 우주 같은 비현실적인 공간만 꾸며놓은 것이 아니라 실존하는 장소를 그대로 옮겨와 그 기능과 역할까지 부여하는 개념이라는 거죠. 서울 반포 한강공원을 꼭 닮은 제페토 속 한강공원 맵에 편의점 기업 CU가 CU 제페토 한강공원점을 열었습니다. 해당 매장은 한강을 바라보며 인기 상품을 즐길 수 있는 루프탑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또한 테라스에는 커피 한 잔을 하거나 한강공원 대표 메뉴인 즉석조리 라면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면이나 커피를 구입하면 상품이 아바타의 손에 쥐어지거나 먹는 움직임으로 구현이 됩니다. 실제 상품은 아니고 아바타에게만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상품 가격은 실제 상품 대비 훨씬 저렴하게 판매됩니다. 이 같은 상품으로 얻는 수익은 네이버 Z와 CU 본사인 BGF 리테일이 계약 내용에 따라 나눠 갖게 됩니다.
눈에 띄는 것은 소통을 중시하는 제페토 유저의 특성을 반영하여 버스킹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제페토에서 실제로 마이크를 켜고 자신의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한 것인데요. CU는 사용자들이 자주 방문하는 공간인 교실과 지하철에도 점포를 선보였습니다. CU뿐만 아니라 국내 편의점 업계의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는 GS 리테일 역시 제페토에 진출하여 경쟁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형식으로 서비스 부활을 예고한 싸이월드와 협업하여 싸이월드 내 GS 리테일 쇼핑 채널을 단독으로 개통하고 향후 live commerce 영역까지 카테고리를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통업체들이 당장 눈앞의 수익을 위해 이러한 메타버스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템을 팔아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주요 고객이 될 Z세대와의 접점을 넓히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가상현실에서의 만남이 추후 현실에서 제품을 선택하는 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BGF 리테일 관계자는 고객에게 신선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주기 위해 제페토와 협업을 진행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제페토 사용자인 Z세대와 편의점 주 고객층이 겹치는 부분이 있는 만큼 이러한 마케팅이 브랜드나 상품 이미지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는 메타버스가 패션업계의 패션 위크나 게임 업체의 베타 버전 같이 새로운 상품을 위한 시범 무대가 될 것으로 예측하기도 합니다. 즉, 메타버스에서 먼저 제품을 선보여 반응을 살피고 난 후 현실에서 판매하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입니다. 유통업계가 다른 업계보다 발빠르게 메타버스 속으로 들어가는 가장 큰 이유는 메타버스 세계는 시공간적인 제약이 없어 상품 이용의 편의성과 접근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상품과 관련된 다양한 컨텐츠를 가상세계 내에서 매우 능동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마케팅의 목적은 고객과 상품의 접점 기회를 확장하고 상품의 노출 시간을 최대화하는 데 있는데요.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보다 물리적이고 기술적인 제약이 적기 때문에 고객에게 브랜드를 설득하고 이해시키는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컨텐츠를 통해 질적인 즐거움을 제공한다면 메타버스 공간에서 실제 생활에서의 소비를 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백화점과 편의점 업계 같은 유통업체들이 제일 빠르게 메타버스 속으로 들어와 고객들과의 접점을 유지하고 또 확장하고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유통업계에서 현재 메타버스 마케팅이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러한 열기는 단지 유통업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고급 패션 브랜드 구찌는 제페토에 다양한 콜라보 상품들을 선보이고 열흘 만에 SNS 게시물이 40만 개 이상 공유되는 바이럴 효과를 보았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구매하기 힘든 고가 제품들을 메타버스 세계에서는 마음껏 체험하면서 제품에 대한 친밀감과 이해도가 높아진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메타버스 세계 내의 자율성이 실제 세계에서도 연쇄적인 마케팅 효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시장의 규모는 앞으로 더 빠르게 성장할 것이 예상되는데 실제로 네이버 제페토는 출시 후 2년 만에 누적 가입자가 2억 명을 돌파했을 정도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그 인기 요인에는 구찌와 같은 다양한 기업들의 MZ세대를 겨냥한 마케팅이 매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패션 브랜드 발렌티노는 닌텐도 스위치 게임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 신상품을 선보였습니다. 모자, 코트, 드레스, 티셔츠 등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모여봐요 동물의 숲 게임에서는 캐릭터에게 원하는 의상을 입히고 외모를 꾸밀 수 있게 하는데 이 기능을 활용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메타버스를 활용한 대표적인 사례로는 YG 엔터테인먼트와 SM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의 블랙핑크는 2020년 제페토와 협업하여 아이스크림이라는 3D 아바타 댄스 퍼포먼스 영상을 선보였으며 이어서 버추얼 팬사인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SM엔터테인먼트의 에스파는 자신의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를 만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세계관을 가진 걸그룹입니다. 에스파는 실제 멤버와 그들의 아바타 각각 4명으로 구성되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서로 넘나드는 활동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 업계에서도 메타버스를 활용한 현대자동차 사례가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제페토 유저들이 다운타운과 드라이빙 존에서 소나타 N라인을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제페토의 비디오 및 포토부스에서 소나타를 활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잠재 고객인 MZ세대와의 소통을 활발히 하고 차량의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메타버스가 최근 기업들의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메타버스의 주 이용층이 기업들의 미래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MZ세대, 그 중에서도 1990년대 중반부터 2010년대 후반에 태어난 Z세대와 2010년 이후에 출생한 알파세대이기 때문입니다.
Z세대는 곧 구매력을 갖추게 될 세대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 모두에서 브랜드 경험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메타버스 마케팅의 주요한 목적입니다. 또한 Z세대 다음의 세대인 알파세대는 태어나면서부터 스마트 기기를 접했기 때문에 앞으로 메타버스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놀이, 업무, 소비, 소통하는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명확하게 보여주듯 Z세대 그리고 알파세대들의 주요 관심사인 게임이나 패션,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중심으로 메타버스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업들의 마케팅 수단은 종이, 전단지, 신문 광고, TV 광고, 온라인 광고, 소셜미디어의 순으로 시대가 흐르며 점차 변화해 왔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더욱 발전함에 따라 이제 그 바통을 이제는 메타버스가 받은 것이고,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면서 직접 대면하지 않고도 3차원 가상세계에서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메타버스의 플랫폼으로 마케팅의 현장이 옮겨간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예시로 말씀드린 게임, 패션, 엔터테인먼트, 자동차 업계뿐만 아니라 이제는 영화, 은행, 공공기관 등 다양한 업계에서도 메타버스를 이용해 마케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타버스는 명실공히 기업들의 마케팅 트렌드 대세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어떤 메타버스를 이용해 마케팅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